우주항공청 설치 특별법을 정쟁 대상으로 삼지 말라. 경남도의회가 요청한 지 하루 만에 여야는 또다시 극렬한 기싸움에 들어갔습니다. 다음 달 특별법 본회의 통과 가능성에도 먹구름이 잔뜩 꼈습니다. 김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제원 국회 과방위원장 직권으로 상임위 전체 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위원장 취임 이후 두 달 동안 공전이 계속된 끝에 겨우 첫 전체 회의가 열린 겁니다. 장 위원장은 우주항공청 설치 특별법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무한정 시간을 두고 심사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늦었습니다. 실기를 한다면 역사에 죄를 짓는 것일, 것일 겁니다.
하지만 민주당 의원들이 없는 반쪽 회의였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회의장 대신 기자회견장을 찾아 장제원 위원장이 야당과 협의도 없이 반쪽 회의를 강행하고 있다며 위원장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장제원 위원장은 애초에 상임위 정상화나 우주개발 전담기구에는 단 일도 관심이 없었던 것이다. 그가 진심인 것은 오로지 용산을 향한 충성 경쟁과 보여주기식 쇼일 뿐이다.
장 위원장 체제로는 논의가 표류할 뿐이라며 우주개발 전담기구 설립 논의를 위한 별도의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여당은 여당대로 현안 질의와 공청회 등 법안 처리를 위한 행정 절차를 단독으로라도 강행한다는 입장입니다. 위원장의 거취가 쟁점이 되면서 갈등 요인은 더 커졌고 상임위를 통과해도 본회의 통과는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내일 있을 과방위 전체회의에는 박완수 경남도지사를 비롯한 지역 정치권 인사들도 참석해 지역 여론을 전달하고 정치권을 압박합니다. 서울에서 KNN 김상진입니다.
경남경찰청은 태어난 지 사흘 된 아이를 살해한 혐의로 사십 대 어머니 A씨를 구속해 검찰에 넘겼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울산의 한 모텔에서 출생 사실이 남들에게 알려질 것을 우려해 아이를 살해한 뒤 시신을 김해의 한 숙소 냉장고에 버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